저팔계도 그 뭐 천봉원수라 그래서 물길을 다스리는 어떤 그 직책을 가진 그, 그 자, 선관이었어요. 그러다가 저팔계는 제목도 좀 수상적어요. 항아를 희롱했다든가 그래서 미투 같은 데 걸렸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어쨌든 간에 그래서 내려온 거예요. 저팔계가 자기가 온 이제 신세 타령을 하죠. 오게 된 이유를. 그래서 어떻게 내려오다 보니까 잘못해서 돼지 태 속으로 자기가 들어왔대요. 돼지 뱃속으로 들어오는 바람에 그래서 이 몰골이 그렇게 된 거예요. 몰골이 그렇게 됐다. 이런 변명을 합니다. 그런데 그건 이제 그 대목에서 재밌는 생각이 들어요. 돼지 뱃속에 들어온 게 우연히 그렇게 됐겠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다 그게 그 윤회설, 연기, 이것에 다 의해서 그렇게 되는 거라는 것을 잠깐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최초에 중국으로 들어오고 불교가 전래되면서 불교 안에서도 윤회를 하는데 어떻게 해서 윤회를 하느냐, 다음 생에는 어떤 몸을 받느냐, 전생에는 어떤 몸이었고, 이것에 관해서 여러 가지 말들이 있었습니다. 초창기에는 아주 소박한 윤회설이에요. 그 전생에 뭐 생활기록부 같은 게 있단 말이죠, 쭉. 그래서 어 뭐 여, 여러분 그 시왕전 가보시면 절에 가면 시왕전 있잖아요. 시왕전이라고도 하고 명부전이라고도 하고 그런 전각에 보면은 지장보살님이 가운데 모셔져 있고 시왕 여섯, 열 명의 판관이 있습니다. 염라대왕이죠, 쉽게 얘기하면. 그분들이 기록을 쭉 가지고 있어서 영혼이 이제 오면은, 죽어서 오면, 혼백이 오면은 너는 전생에 이러이렇게 살았으니 뭘, 뭐로 만들어라. 저놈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돼지로 되기도 하고 뭐도 되기도 하고 이렇게 된다. 이런 식으로 윤회설을, 윤회를 설명했어요. 그러니까 염라대왕의 기록부상에 이제 다 기재가 되는 거죠. 그게 초창기에 하던 방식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까지도 상당히 염라대왕이 그 장부를 이제 생활기록부 같은 걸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됐죠. 근데 그것은 바로 이제 불, 이제 그런 퇴조합니다. 그런 방식은 말이 안 된다는 걸 알죠. 그러면서 어떻게 되느냐? 불교 윤회는 자동적으로 윤회가 되는 겁니다. 왜? 자기 습성에 의해서, 습성에 의해서 자기가 가장 좋다고 생각되는 곳을 찾아간 곳이 그곳이라, 이렇게 되는 거죠. 왜 그러냐? 일단 육체를 가지고 있을 때는 우리가 눈과 귀와 이목구비가 또렷해서 감관, 감관이 있으니까 또렷또렷하게 보고, 아, 저것은 무엇이다라는 걸 알아요. 그런데 일단 죽고 나면은 육체를 떠난다는 겁니다. 업식이 떠나요. 업식이라고 표현하죠. 업식만 남아요. 업식은 그러면 뭘 느끼지 못하느냐? 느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꿈꾸실 때 감각기관을 동원하지 않고도 뭐 보고 듣고 하는 듯이 느끼시잖아요. 그때 뭐, 뭘로 느낄까요? 업식이 느끼는 거라고 하는 게죠. 업식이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업식이 업식만 남아서 느낌만 오기 때문에 또렷또렷하게 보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평생에 살았던 업이 쌓여 있어요. 업식에는. 그 업과 아주 비슷한 분위기를 가진 곳에 가면은 아주 기분이 좋고 여기가 천상인가 막 이런 황홀한 느낌이 오고, 자기 업식하고 안 맞는 곳에 가면 아주 거북스럽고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분위기에 딱 맞는 곳에 가서 거기에 눌러 앉으면은 거기에 태어난다는 거죠. 좀 욕 같습니다만은 평생 개 같은 짓만 했어요. <laughs> 살기를. 평생 개 같은 짓만 했는데 개가 욕할라. 개도 참 그 자존심 있는데 개집 가까이 가거든요. 그러면 자기 습성하고 딱 맞아요. 거기가 분위기가 얼마나 좋아. 그러면은 자기 평생 하지 해온 짓하고 딱 맞으니까 여기야말로 정말 너무 좋은, 살기 좋은 곳이라구나. 눌러 앉으면은 쉽게 얘기하면 개로 태어난다. 개새끼가 된다는 거죠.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죠. 이게 말하자면 업식의 윤회입니다. 사실은 이제 그게 가장 합리적이죠. 우리가, 우리가 사는 곳이 어, 어떻게 우리가 이곳에 살고 또 주변이 어떠냐 하면은 이게 가장 자기에게 어울리는 곳이라는 거예요. 어울리는 곳. 자기 업식하고 가장 맞는 곳에 태어났다는 거죠. 몸뚱이조차가 그렇대요. 구렁이가 제 몸 추듯 한다는 말 들으셨어요? 구렁이가 뱀 몸 입장에서 보면은 그것이 자기 업식과 딱 맞고 가장 편한 몸이래요. 그래가지고 아, 그 뱀의 입장에서 보면 인간이 얼마나 위태로워요. 두 발로 걸어다니면 떼뚝떼뚝해서 넘어지기도 할 텐데 배 깔고 쭉 미끄러져 다니면 얼마나 편하고 좋겠어요. 뭐 하여튼 그런 우스개고, 어쨌든 간에 그 업식에 따라서 그 몸을 받는다. 이렇게 되는 게죠. 그렇다면 저팔계가 돼지 몸으로 들어갔다라는 것도 저팔계의 업식과 아마도 돼지 몸이 가장 맞지 않았을까. 그래서 우연히 잘못해서 돼지 뱃속에 떨어져서 이 주댕이, 돼지 주댕이로 태어난 것이 아니고 그 업식에 의해서 그렇게 되었다라고 이제 말해야 될 겁니다. 어쨌든 간에 저팔